배고플 땐 상상해봐.
준, 설탕 몇 포대 남았는지 창고에 가서 확인 좀 해줄래?
네. <laughs> 좋아, 열어보라고, 튜!
안녕, 얘들아.
메리루, 너도 와서 먹어.
로미가 만든 애플파이인데 진짜 맛있어.
우와, 맛있겠다. 잘 먹을게. 아, 근데 나 못 먹어.
왜? 너 파이 좋아하잖아.
나 배탈이 심하게 나서 의사 선생님이 오늘은 아무것도 먹지 말래.
뭐? 하루 종일?
어떡해, 빨리 나아야 할 텐데.
어? 왜 그래, 메리루?
나 잠깐 실례 좀 할게.
내가 좀 도와줄까? 용! <laughs> 땅콩 아닌데 돌멩인데 메롱. <laughs> 또 재밌는 거 보여줄게. 용! <laughs> 뭐 또 재밌는 일 없나? 용!
자, 원둘레와 지름의 비인 원주율은 파이라고 하는데 파이의 근사값은 약 3.141592653.
아, 배고파. 파이파이 하니까 파이 먹고 싶다. 어? 아, 파이다!
메리루, 왜 그러니?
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
쟨 또 왜 저래? 이젠 하다하다 책까지 먹으려고 하네. 식사는 집에 가서 하라고.
어? 너무 배가 고파서 헛것이 보이나.
배고파? 그럼 맛있는 걸 상상하라고. 띠용!
우와, 초코 과자다!
메리루, 연필은 왜 물고 있는 거야? 장난은 그만 치고 이제 수업에 좀 집중하자.
어? 분명히 초코 과자였는데.
메리루가 왜 저러지?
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 숙제 잊지 말고 내일 보자.
네. 로미, 내일 보자. 그래, 안녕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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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티니핑이었어. 얜 띠용핑이야. 변신을 하면서 엉뚱한 상상으로 남을 속이는 티니핑이지, 츄. 띠용핑, 더 엉뚱한 일을 벌이기 전에 빨리 캐치해야겠어. 사랑이 넘치는 하츄핑 타임! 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프린세스 하트! 어디로 간 거야, 츄? 운동장 근처에 있는 게 확실한데.
재밌겠다. 근데 배고파서 운동도 못하겠어. 우와, 햄버거!
아, 메리루! 미안!
공 좀 던져줄래?
아, 어.
맛있는 햄버거에 띠용 해버렸네. <laughs>
띠용핑, 엉뚱한 상상으로 내 친구를 괴롭히다니! 이리 와!
채, 맛있는 상상이 어때서 띠용? 내가 또 재밌는 걸 보여줘야겠군. 띠용!
띠용핑, 장난은 그만둬, 쭈!
우와, 통닭이다!
응?
거기 얌전히 있어, 통닭아!
난 통닭이 아니야, 쭈!
맛있는 통닭아!
아, 살려줘!
<laughs> 이리 와, 통닭아! 어디부터 먹을까? 어? <laughs> 어디가, 이리 와!
메리루, 정신 좀 차려!
어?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
메롱! 야!
띠용핑, 거기서! 숲으로 들어오는 걸 봤는데 어디 있는 거야? 저기다!
절대 날 못 찾을걸. 띠용!
이쪽으로 왔는데? 어? 어머, 미안해. 어? 들었어? 근처에서 띠용핑의 웃음소리가 들렸어. 아, 맞다! 하츄핑, 띠용핑이 변신도 할 수 있댔지?
응! 근데 좀 어설퍼서 완벽한 변신은 못했쥬.
아하! 그럼 또 뭔가로 변신했을 수도 있겠네. 가만히 있어보자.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. 아! <laughs> 귀가 달린 바위는 상상 속에나 있지. 딱 걸렸어, 띠용핑. 피리피리 미러크링!
못 찾을 줄 알았는데 잘도 찾았네. <laughs> 하지만 너도 요건 상상도 못했을걸. 띠용! 어때, 무섭지?
정신 차려, 로미! 저건 다 허상이야! 가짜라고, 쭈! 맞아, 저건 가짜야. 난 그딴 걸로 겁먹지 않아.
과연 그럴까?
아, 그래, 저거야. 이제 상상에서 깨어날 시간이야. 엉덩이가 좀 따끔해도 참아.
아?
피리피리 미라클!
아, 따가워! 아, 따가워! 아, 따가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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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별이 보인다.
지금이야, 로미! 응. 집에 가자, 띠용핑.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! 티니핑, 띠용핑 캐치!
잡힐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데. 띠용.
우와! <laughs> 이야!
<laughs> 맛있겠지? 종류별로 만들어봤어. 배탈 다 나았으니까 이제 실컷 먹어.
정말 고마워, 얘들아.
어서 먹어봐. 자.
<laughs> 그런데 이 파이 진짜 맞지?
<laughs>
파이도 가짜가 있어?
걱정하지 말고 먹어보기나 하셔.
<laughs> 우와, 진짜 맛있다. 나 여기 있는 거 다 먹고 갈래. <laughs>
<laughs>